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입니다. 투자에 대한 판단과 결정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현구의 투톱 전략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뭐 삼천이백오십이 포인트 플러스 이 포인트대, 그 다음 코스닥은 육 포인트대 이렇게 마감을 했네요. 자, 보면 뭐 개인들 삼천오백억 정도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기관은 개인들하고 핑퐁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어, 그 코스닥을 좀 매수가 들어왔고, 그 다음에 뭐 기관도 거래대금이 많이 줄었어요. 그래서 상당히 줄었고, 어, 눈치 보는 장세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다시 뭐 거래소보다는 코스닥이 좀 더 나아 보여요. 뭐 지수 자체도 거래소 위쪽보다는 코스닥 쪽이 좀 더 낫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코스닥이 아직 살아있는 자리다 이렇게 조금 이렇게 대형이 무거운 것보다는 코스닥이 좀 나을 것 같고요. 뭐 지수 때는 뭐 삼성전자가 좀 더 쳐주면 남, 뭐 레벨업이 될 수 있지만 그래도 틈새 시장 공략하는 코스닥 쪽이 좀 더 나아 보여요. 그래서 위쪽까지 한번 공간이 있어서 코스닥 보는 게 낫고요. 그 다음에 오늘 제약바이오가 어, 특히 셀트리온이 강하게 움직였네요. 셀트리온 제약 어, 십이 퍼센트대, 그 다음에 헬스케어. 그래서 저번에도 얘기했잖아요. 셀트리온 잘 보시라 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게 묵직하게 보는 종목이라 가벼운 종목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 이 업종을 잘 보자라고 했을 때는 빨리 안 간다고 버리면 절대 안 돼요. 그러니까 가지고 있으세요 라고 하는 것들은 시간이 지나면 다 오니까, 뭐 셀트리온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저번에도 얘기했잖아요. 잘 보자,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편퇴 편입을 하는 것도 좋습니다. 이게 관심 종목인 거잖아요. 이런 것들 저도 잘 보면 돼요. 그래서 이제 제약바이오가 한번 레벨업 될 때다 모아가면 좋을 것 같다. 뭐 이런 보령제약 역시 마찬가지로 바닥에 이렇게 있잖아요. 그 다음 유한, 유한양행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 바닥 라인에서 딱 자리 잡고 있는 것들, 이 공간이라 그러잖아요. 이 공간들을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는 공간이 있냐 없냐라는 것들 우리가 잘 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이 공간. 그 다음에 그 먹거리 관련주들 잘 보자. 오늘은 뭐 조, 어, 아시아텍이라든지 이 종묘, 아세안, 어, 종모, 종묘 관련주들 좀 많이 움직였던 것 같아요. 예. 아세아텍 이런 거, 예, 쫙 자리 만들고 있죠. 종묘 관련주들, 어, 자리 예뻐요. 아세아텍 관심 주-, 주면 됐고요. 남해화학 이런 것도 마찬가지 비료 관련주들도 가-, 다 똑같은 자리예요. 그 다음에, 어, 티아이엠, 어, 동양물산, 예, 예, 동양물산 같은 것도, 어, 최근에 좀 매수가가, 매수가 강하게 들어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예. 이쪽들 보면 되고요. 어, 왜 그러냐면 농기계 관련주들, 어, 잘 봐야 돼요. 그 뭐 대동도 마찬가지고 어, 대동기어, 뭐 대동도 뭐 강하게 움직였던 어, 모습들을 보여줬어요. 예. 대동기어 투자 경고 들어왔었잖아요. 요것도 마찬가지고 이런 그 종묘 관련주들 우리가 잘 보는 전략을 쓰면 돼요. 아시아, 그 다음에 한일사료 이것도 마찬가지고 돼지고기가 급등에 따라서 이런 종목들이 어, 먹거리 의식주 관련 중에서 많이 올라왔던 종목이에요. 바닥에서 벌써 어, 정말 많이 올랐죠. 그러니까 우리가 생활 속의 아이디어를 잘 찾으면 보여, 예, 보여주는 게 되게, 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 먹거리에 참 무-, 기상이 걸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푸드웰 같은 것도 마찬가지예요. 푸드웰 같은 것도 마찬가지로 위쪽으로 많이 열려있는 자리니까 먹거리 관련주도 잘 보면 됐고요. 그 다음 수소차, 현대로템, 예, 그래서 현대위아, 아, 항상 얘기했죠. 위쪽으로 더 있습니다 라고 얘기했던 것 같아요. 아직 공간이 있으니까 현대로템, 현대위아, 어, 현대위아, 어, 요거 잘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위쪽으로 많이 열려 있어요. 그러니까 쭉 끌고 가면 될 것 같고요. 수소차 관련주들 조그만 거는 풍국주정, 뭐 이런 거, 이런 것도 강하게 움직일 수 있어요. 어, 그 수소차 관련주들을, 수소차 관, 수소 경, 수소를 잘 봐야 되는 게 뭐냐면, 현대하고 에스케이, 그 다음에 문 대통령이 정책인 거잖아요. 그래서 수소에 대한 내용들이 한 번 더 강하게 이슈가 될 수가 있어요. 그쪽을 보면 되고, 특, 그 수소 관련주를 잘 보는 것도 하나의 포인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에스케이 가스, 그 다음에 뭐 상아 프론테크, 뭐 이런 거, 이런 거 수소 관련주 바닥에 있는 것들, 그 다음에 유니크, 뭐 이런 것도 잘 보면 돼요. 유니크가 좋아 보이네요. 관종에도 넣고 이 종목 관심 있게 보면 틈새시장 공략하는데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게 틈새시장 공략하는 것들 우리가 잘 보자라고 얘기했어요. 그 다음에 정치테마는 뭐 유성정 관련주가 많이 움직였는데요. 이런 것도 여러분들 되게 어려워요. 그러니까 하지 말고 교육 관련주, 저번에 비상교육을 얘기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 관심 종목이 늦다라고 했는데 오늘 강하게 움직였죠. 교육주는 앞으로 좀 더 많이 봐도 돼요. 어, 비상, 어, 비상교육, 아이스크림, 에듀 뭐 이런 것들. 왜 그러냐면 이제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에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저평가 국면이잖아요. 이런 것들 바닥에 나 있는 관심 종목을 가지고 있으면 돼요. 교육적 잘 보자라고 말씀하는 순간 비상해버렸네요. 비상교육 같은 거는 비상해버렸네요. 아이스크림 에듀, 뭐 청담러닝 이것들 정책으로 계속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 잘 보고, 그 다음에 철강과 급등에 따른 철강주들이 아직 중소형 철강주들이 살아있어요. 뭐 엔아이스틸 뭐 이런 거, 그죠? 예, 엔아이스틸 이런 것도 아직도 한 번 더 남아 있거든요. 그 다음에 현대제철 뭐 이런 것도 조정을 준 자리지만 위쪽으로 많이 열려 있어요. 철강 가격 급등에 따른 것들. 근데 피해 업종도 우리가 삼 분기 넘어가면 우리가 잘 봐야 될 거는 그 현대차, 자동차 관련주나 조선 관련주들이 어, 안 좋을 수 있다라는 것을 꼭 생각하고 철강에 대한 부분들을 잘 보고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된다. 그 다음에 뭐 해운업들은 아직도 업황이 좋아요.
어, 해온 업, 업황이 괜찮고 더 봐야 될 것 같다라고 얘기를 드렸고, 근데 파이브지 갖고 계신 분들은 뭐 하반기 또 계속 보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그러니까 버리지 마세요. 안 간다고 버리면 안 돼요. 파이브지 개인들이 많이 갖고 있는 게 파이브지 제약바이오 쪽이거든요. 이제 지쳐가지고, 어, 많이 팔, 물량을 시장에 던진 사람들 되게 많거든요. 케이엠더블유나 오이솔루션, 에이스테크 이런 것들은 하반기에 한 번 더 움직일 수 있어요. 그래서 여유 있는 분들은 파이브지는, 어, 계속, 어, 우리가 봐야 된다. 예, 에이스테크 이런 것들 계속 봐야 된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때 지금 조금 조금씩 모아가는 것도 방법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봐요. 그러니까 오늘만 보는 게 아니라 우리가 조금 더 깊게 오랜 시간을 볼 수 있는 종목들로 압축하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디지털 화폐 관련주, 라온시큐어, 뭐 이런 것들, 라온시큐어, 드림시큐리티 뭐 이런 것들, 어, 그 다음에 이런 것들, 그 디지털 화폐 관련주들은 한 번 더 팔월 달까지 볼 그 시간적 스케줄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것도 잘 보면 될 것 같고요. 어, 그 다음 한네트 이런 거, 한네트 이런 것도, 어, 테마로 한번 볼 수 있는 자리대예요. 어, 이런 것들 우리 관심 있게 보자. 가격이 올라간 건 하지 마세요. 뭐 많이 올라간 것들 하지 말고, 아까 좀 얘기했지만 제약바이오가 메리트가 있는 업종들이 되게 많아요. 파이프라인이 많은 것들 잘 보면 될 것 같고요. 차바이오텍 같은 것도 최근에 많이 움직였잖아요. 이거 봐봐요. 이게 만들었잖아요. 그럼 이쪽으로 이제 이런 종목들이 많이 움직일 수 있는 자리대예요. 차바 같은 것도. 그래서 제약바이오는 제가 분명히 얘기했죠. 버릴 산업이 아니다. 나중에 보면 더 올라갈 수 있는 자릿대가 있는 거다라는 것들 여러분들 말씀드렸으니까 오늘 하루만 보고 말고 쭉 끌고 가는 전략. 셀트리온 때문에 어 제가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조금 밀렸다고 많이 뭐라고 하신 분들 계시잖아요. 한 방에 올라오잖아요. 그렇듯이 우리가 시간과 때를 기다리면 어, 김현구 종목은 시간만 있으면 어, 다 올라갈 수 있을 거야 라는 것들을 여러분이 검증을 했잖아요. 지금 칠 년 정도 제가 방송을 했으니까 여러분들이 칠 년 동안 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잖아요. 근데 처음에 보신 분들은 어, 저놈 종목을 왜 이렇게 안 가? 라고 할 수 있지만요. 우리 오랜 팬들은 어, 어떻게 김현구 관심 종목을 대응해야 될지 어, 다 아실 겁니다. 그래서 어, 제가 그 관심 있게 보는 관심 업종이나 이런 종목들은 바로 가진 않아요. 왜? 그런 종목으로 추천하진 않거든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은 빠른 것보다 이렇게 천천히 갈 수 있는 어, 그 다음에 그 종목의 어, 틈새 시장 공략하는 게 더 훨씬 더 좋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걸 꼭 우리가 어, 판단해서 대응하면 좋겠습니다. 이런 것들이 너무 많으니까 여러분들 제 방송 많이 보고 좋아요, 구독 많이 누르고요. 어, 공모 관련주들, 먹거리 관련주들, 의식주 관련주 항상 얘기했죠. 의식주 테마가 많이 움직일 거다. 다 움직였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우리가 또 다음 시즌을 준비해야 될 거는 일자리 관련주, 교육 관련주, 복지 관련주, 어, 이런 것들 잘 봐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 잘 보고, 창투사도 잘 봐야 되는 거고, 이런 것들은 우리 유튜브 투톱 전략을 통해서 많이, 어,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줄 수 있게, 어, 안내해 드릴 테니까 잘 참고하셔서 대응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또, 어, 고생하셨고요. 이번 주는, 어, 에프오엠씨의 결과에 따라 시장이 조금 뭐 나쁠 것 같진 않지만 조금 우울해질 수 있는 상황도 있으니까요. 조금 공격적인 매수보다 에프오엠씨 결과를 보고 우리가 들어가는, 어, 상황이, 예, 만들어 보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공격적인 것보다 에프오엠씨 결과를 보자, 이런 코멘트 드릴 테니까요. 어, 너무 급하게 매수보다는 좀 릴렉스하게 매수하는 한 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관심 종목 제약바이오, 어, 더 철저하게 집중적으로 봐도 되고 있을 수 있고요. 수소차, 수소업종, 어, 꼭 잘 보자, 이렇게 코멘트 들었고, 의식주 테마, 그 다음에 먹거리, 농기계 잘 보자 라는 요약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개굴개굴 팍팍! 감사합니다.